지구의 표면은 칠십일 퍼센트가 바다로 이루어져 있다. 바다 위에 몇 개의 대륙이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 지구인데 우리 인류는 지각 변동에 의해 대륙이 갈라지면서 어떤 대륙은 서로 가깝게 위치하고 어떤 대륙은 오랜 세월 동안 이웃의 접근을 허락하지 않은 채 고립된 지정학적 위치를 갖게 됐다. 지금 우리나라와 일본이 코로나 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것도 중국이라는 나라가 지정학적으로 가깝다는 영향을 무시할 수 없다. 물론 이탈리아에서 코로나 십구가 확산되는 것을 보면 현대사회의 활발한 인적 물적 교류가 지정학적 영향을 감소시켰다는 것도 알 수 있다. 지정학이라는 단어가 눈길을 사로잡았다. 프랑스에서는 자크 앙셀이 지정학 연구의 시초가 되었다. 앙셀은 지정학이 인간 집단, 그리고 그 집단이 산, 강, 연안지대, 사막 등의 지형에 맞추어 살아가며 군사적, 상업적 발전을 이루어나가는 영토와의 관계를 분석해야 한다고 보았다. 앙셀이 주장에 따르면 경계선을 만들어내는 건 자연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이다. 우리 인류는 아직은 지구라는 행성을 딛고 살아간다. 지구라는 환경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도 없고 또 지구 환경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 영업의 활동 반경이 있기 때문에 지정학적 위치가 중요해진다. 대륙은 또 나라로 생활권, 문화권 등의 촘촘한 그물로 얽혀있다. 냉전 말기에는 지리경제학이 지정학을 계승할 수 있으리라는 의견이 나왔다. 더 이상 두 진영이 군사적으로 충돌할 것이라고 전망하는 사람들은 없었다. 세계가 경제 경쟁에 들어선 것이다. 민주진영과 공산진영의 냉전 시대가 끝나고 다핵 구조의 경제 패권 경쟁이 펼쳐지는 시대가 되었다. 거의 모든 나라의 물적 인적 교류의 범주에서 벗어나서 살기 존재하기 어려워졌다. 지구상에서 가장 폐쇄적인 국가라는 북한도 러시아나 중국과 밀접하게 교류하고 있다. 키신저는 소련이 외부적으로는 온건한 태도를 취하는 한 그들의 정치 체제에 대해 평가하기를 원하지 않았다. 그는 어떤 권력이 추구하는 절대적 안정은 다른 권력들에게는 절대적 불안정이 된다 고 생각했다. 따라서 그는 안정성과 상대적 불안정을 적절히 배분하는 태도를 적극 지지했다. 지구상 많은 나라는 다양한 정치 체제를 갖고 있다. 공산당 일당 체제이지만 경제는 자본주의를 도입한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등등이 있고 왕정인 나라들, 내각 중심주의, 대통령 중심의, 상징적인 왕정과 다른 체제를 결합시킨 나라들 다양하다. 권력의 안정은 무너지기도 하고 체제를 바꾸면서 다시 세워지기도 한다.
소련의 붕괴와 독일의 통일이 냉전 시대의 벽을 허물어버린 것만은 분명한데 아직도 냉전의 마지막 현장이 한반도에 남아있다는 사실이 안타까울 뿐이다. 레이몽 아롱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이미 다음과 같이 썼다. 테러는 심리적 효과가 물리적 현실과 비례하지 않는 폭력 행위이다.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처럼 대규모 전쟁은 잠잠해졌지만 국제적인 충돌이나 열등한 세력이 정면 승부를 걸지 않고 최소의 투쟁으로 최대의 효과를 끌어낼 수 있는 테러는 빈번하게 발생한다. 테러는 사람들을 심리적으로 엄청난 공포에 몰아넣으며 방어 태세를 갖추지 못한 불특정 다수를 노린다는 점에서 비열하다. 핵무기는 거리라는 제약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역설을 보여준다. 실제로 탄도미사일만 있다면 국경이 접해 있지 않은 국가들을 대상으로 전쟁을 선포하거나 핵억제력을 행사할 수 있다. 따라서 핵무기는 전쟁의 개념을 뒤엎는 동시에 지정학에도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다. 핵무기는 분쟁을 유발하지 않는 것이 확실한 영토까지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모든 무기는 비교 우위를 평가할 수 있다. 성능 좋은 탱크 한 대를 보유한 집단보다 백 대를 보유한 집단이 전투에서 우세하고 전투기나 잠수함 등도 별반 다르지 않다. 문제는 핵무기이다. 김정은이 왜 핵무기에 그토록 집착하는지 곰곰이 생각해보자. 핵무기는 몇천 킬로미터를 날아가는 탄도미사일을 만나면 지정학적 한계를 극복하고 지구상 어느 나라하고도 전쟁이 가능하다. 북한에서 날아가는 전투기가 미국 본토를 공격하려면 연료공급의 문제도 있고 날아가는 시간 동안 어느 정도 대처도 가능하고 그 파괴력의 정도도 치명적이기는 한계가 있다. 하지만 핵무기는 다르다. 핵무기는 내 생각에 쉰 개 탄두 이상만 보유하면 몇천 개 핵탄두를 가진 미국이나 러시아와 어느 정도 대등한 협상이 가능하다. 쉰 개가 터지나 몇천 개가 터지나 죽는 것은 어차피 마찬가지이기 때문이다. 핵무기는 아무리 강한 상대에게도 함께 죽자는 공격 옵션을 가질 수 있다. 환경이 파괴되어가는 속도를 고려할 때 인류는 현재 직면하고 있는 테러리즘이나 대량학살 무기의 확산 같은 전통적인 위험보다 지구온난화에 의해 훨씬 더 심각한 위험에 빠질 것이 분명해 보인다. 전략 전문가들은 이미 오래전에 환경보존을 그들의 관심사나 추론에 반영하고 있다. 평화와 환경의 상관관계는 전 세계에서 사실로 입증되고 있으며 이는 국지적으로도 마찬가지이다.
대개 환경은 테러리즘이나 대량학살 무기보다는 영향을 끼치는 범위가 더 넓다. 우리나라 서울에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먼 곳인 중동의 테러 사건보다 눈이 없는 올겨울이 더 피부에 와 닿을 수 있다. 일부 학자들은 몇만 년을 주기로 지구가 온난화와 빙하기를 겪는다고 하지만 산업화 이후 지구 온난화와 석유 자원을 활용하면서 생겨난 미세 플라스틱 문제는 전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단계를 향해 접근하고 있다. 미국과 소련은 우주 공간을 장악함으로써 상대국을 지배할 수 있다고 여겼다. 예로부터 가장 높은 지점을 쟁취하는 것은 결정적인 전략적 으뜸패를 쥐었음을 상징하는 것이다. 유월 이십오일 당시 휴전이 성사되기 직전에 철원이나 강원도에서 높은 고지를 점유하기 위한 전투는 처절했다. 전쟁이 사라진 지금 사람들은 높은 곳이 있으면 전망대를 만들고 카페를 만들고 건물이나 아파트나 탑층을 펜트하우스라 이름 붙이고 욕망한다. 심리적으로 내려다본다는 것에 성취감을 느끼는 것인지 모를 일이다. 사이버 공간은 육지, 바다, 하늘 그리고 우주 공간에 이어 잠재적인 전쟁의 다섯 번째 영역이 되었다. 컴퓨터 시스템에 대한 공격은 한 국가의 경제에 치명타가 될 수 있고 위험물질을 생산하는 공장에 피해를 입힐 수 있다. 몇 해 전 디도스 공격처럼 컴퓨터 시스템에 대한 공격은 전 사회를 마비시킬 수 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나라가 인터넷 해킹으로부터 시스템을 방어하는 사이버 부대를 운영하고 있다. 사이버 공간에서 싸우고 로봇과 인공지능이 싸우는 전쟁의 시대가 도래할 것인지 아무도 모를 일이다. 미국에게 러시아는 동서대립 시대에는 실존하는 위협이었으나 현재는 미국의 의지를 관철시킬 수 있는 냉전의 패전국이다. 러시아는 러시아가 다시 세계의 강대국으로 부상하는 것을 막는 것이 미국의 목표라고 생각한다.